이 주 전입니다. 지지난주의 내용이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자, 제가 그 내용을 조금 복기를 해드릴게요. 금송아지 우상 사건으로 인해서 첫 번째 십계명 돌판이 박살이 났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이에 모세는 이전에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던 그 돌판과 똑같은 모양으로 이번에는 자기가 직접 돌판을 만들어서 시내산으로 다시 올라갑니다. 자, 그곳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어떤 내용으로 간구를 했을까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구 절입니다.
이르되 주여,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하건대 주는 우리와 동행하옵소서. 이는 목이 뻣뻣한 백성이니이다. 우리의 악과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삼으소서.
자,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중요한 구절이 있는데요. 어느 부분일까요? 모세가 마지막에 하나님께 무엇을 간절히 청하고 있습니까? 우리를 누구의 무엇으로요? 우리를 주님의 영원한 기업으로, 영원한 소유로 삼아달라, 이렇게 하나님께 간청을 드리고 있죠. 자, 오늘 말씀은 이 대목에서 이어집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돌판을 들고 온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리니. 하나님께서는 어째서 이스라엘과 또 언약을 맺겠다 하시는 걸까요? 왜입니까? 금송아지 우상 사건으로 인해서 일전에 맺었던 언약이 깨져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지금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와 다시 언약을 맺겠다 이렇게 하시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를 주의 기업으로, 주의 소유로 삼으소서 이렇게 간청했던 그 모세의 외침에 응답하시겠다는 겁니다. 자, 이제 그 언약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시 십 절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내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자, 어떤 언약을 세우셨습니까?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다. 무슨 말씀입니까? 한 번도 본 적 없는 위대한 능력을 너희 이스라엘을 위해서 내가 행하시겠다, 친히 행하시겠다 하신 거죠. 자, 이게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디에서 구원해 내셨죠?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죠. 자, 그곳에서 몇 가지 재앙이 일어났습니까? 열 가지의 재앙이 일어났죠. 여러분, 결코 작은 재앙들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후에도 거기에 더하여 하나님께서는 수없이 많은 이적들을 베푸셨죠. 그것들 중에서 출애굽 사건에서 우리가 정말로 손에 꼽을 수 있는 가장 엄청난 이적 하나를 행하셨죠. 뭡니까? 홍해 바다를 갈라지게 하시고 그 갈라진 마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건너게 하셨던 일. 그런데 방금 우리가 읽었던 십 절 말씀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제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실 이적은 그간에 있었던 그 어떤 이적들보다도 더욱더 크고 놀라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온 땅 아무에게도 행한 적이 없는 엄청난 이적을 너희 앞에서, 내 백성인 이스라엘 너희 앞에서 행하리라, 이렇게 하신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말씀입니다. 뭐라고 합니까? 이스라엘 너희가 머무는 모든 나라 백성들 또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을 보게 될 것이다. 그 일을 보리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행할 일이, 일이 어떤 일이다? 두려운 일이 될 것이다. 두려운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적을 이스라엘뿐 아니라 이스라엘이 머무는 모든 나라의 민족들도 직접 보게 될 것인데, 그 일들은 단지 어떤 대단하고 큰 사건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그 사건들이 일어날 때마다 어떤 경우에는 매우 매우 그 사건들이 두려운 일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두려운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이보다 더 중요한 한 가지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모든 일들, 그 일들이 뭐라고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두려운 모든 일들이 누구를 위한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다고요? 이스라엘을 위한 것이다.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어떤 민족에게도 행하지 아니했던 두려운 일들을 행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의 핵심이 여기에 있죠. 예. 우리가 이 말씀에서 무엇을 알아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온 세상이 벌벌 떨 크고 두려운 이적을 행하시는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유, 심지어는 두렵기까지 한 그 일들을 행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이스라엘 너를 위하여 행할 그 일들이 두려운 것이다. 다른 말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당신의 살아계심과 그 전능하심을 온 백성들 가운데 나타내시는데 그 목적이 뭐라고 하신다는 겁니까? 온 세상 모든 민족은 보아라. 이스라엘 이 아이들은 내 백성, 내 자녀들이다. 바로 이 메시지가 앞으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실 두려운 이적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지요? 멋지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에게 계속해서 걸리는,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고 능력을 행하시는데 그 일들이 두려운 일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냐는 거예요. 여러분, 비단 이스라엘과 대적할 이방 민족들에게만 해당될까요? 아니요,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 그들과 생명을 건 치열한 전쟁을 치르고 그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나타나게 될 그 두려운 일들은 이방 민족들에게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두려운 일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가나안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주신 그 땅을 차지하고 전쟁에서 이기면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자신들을 인도하셨을 때, 인도하실 때 행하셨던 그 일들보다 더 크고 놀라운 일들을 통해서 자신들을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겠다. 그리고 실제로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끝내 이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도대체 뭐가 두렵다는 겁니까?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여러분, 가나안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을 차지하기 전에 이미 그 땅에서 살고 있던 거민들이 있었습니다. 일곱 족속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과는 비교도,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아주 강한 민족들이었습니다. 그들에 비하면 이스라엘은 완전히 오합지졸이었죠. 그러나 오늘 말씀은 어떻게 되리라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시겠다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이스라엘이 믿음으로 그들과의 전쟁터에 나가면, 전장에 나가면 반드시 승리한다는 겁니다. 이미 전쟁 다 끝났다는 거예요. 이미 이긴 전쟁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큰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전쟁에서 만나는 모든 족속들을 진멸하라 하신 거예요. 신명기 이십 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히 말씀합니다. 너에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이 있는 자를 하나도 살려두지 말라. 특별히 여호수아 육 장에서는 이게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요. 여호수아 육 장 이십일 절입니다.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리라.
여러분, 이보다 두려운 명령 또 있을까요? 여러분, 아무리 적군이라 할지라도 내가 죽지 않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죽이는 거지. 여러분, 사람 죽이는 것을 쉽게 여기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물며 군인도 아닌 민간인, 그것도 노인과 아이들까지, 심지어는 그 성에서 기르던 가축들까지도 다 진멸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두렵고 떨리는 그런 명령, 그런 상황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흔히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이렇게 이해합니다. 물론 여러분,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우리 같은 죄인들을 살리시겠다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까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다, 은혜이시다, 이 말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반론을 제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을 그저 은혜와 사랑으로만 이해하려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바라는 그 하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어떤 하나님이지요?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는 내가 한마디만 하면 무조건적인 용서를 해주시는 하나님. 내가 걷는 이 길과 내 걷는 미래에 대해서는 은혜로운 인도하심을 해주시는 그런 하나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언제나 기쁨과 또 무한한 사랑으로 가득 찰 것을 우리는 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 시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가 절대로 하나님에 대해서 바라지 않는 다른 면도 하나님께 분명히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다 바쳐서 사랑과 은혜를 이미 베푸셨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예요. 어떤 계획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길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소유나 어떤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방해나 장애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당신의 자녀로서 부족함이 전혀 없는 거룩함으로 이끌고 가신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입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여러분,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여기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버리거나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반드시 이끌어 가시는데 어디까지 이끌어 가신다고요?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바로 그 일을 이루시는 그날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위해서 어떤 것도 아끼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어떤 일도 마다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어떤 두려운 일도, 어떤 험악한 일도, 어떤 고통스러운 일도 하나님은 마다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 모습을 알고 있어야 돼요. 절대로 멈추지도 않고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는 일을 포기하지도 않고 끝까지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니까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신다. 그것을 우리가 확신한다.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두려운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두려우신 분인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우리의 구미에 맞춰서 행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거룩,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그 거룩에 이르기까지 거기에 초점을 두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토록 잔인해 보이는 명령을 이스라엘에게 내리실까요? 자, 이번에는 아까 우리가 사 절까지 읽었는데 이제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전체를 한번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칠 장 일 절로 오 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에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진멸하실 것임이니라. 오직 너희가 그들에게 행할 것은 그들의 제단을 헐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조각한 우상들을 불사를 것이니라.
자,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나안 일곱 족속을 진멸하신 이유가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들이 너희를 유혹하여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합니까? 여호와께서 너희를 그들과 함께 멸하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두려운 명령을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가나안과 가나안 족속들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언약을 맺지 말라. 그들, 그들하고 상종조차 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슨 이유 때문입니까? 그들은, 가나안 족속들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심판 대상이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 그들을 진멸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는 겁니까? 이스라엘도 그들과 같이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들이 믿는 우상들에게 반드시 마음이 빼앗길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그래서 하나님은 오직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 두려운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의 올무가 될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최고의 지혜를 가진 사람이 있었죠. 지금까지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앞으로도 너와 같이 지혜로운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했던 왕이 있죠. 누굽니까? 솔로몬. 하지만 여러분, 그조차도 자신이 사랑했던 이방 여인들에 의해서 그 누구보다도 악한 우상 숭배자가 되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 이스라엘 때문에 그들을 살려두었을 때 이스라엘 때문에 가나안 사람들 중에 혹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런 일은 없었을까요? 그저 모든 가능성을 다 배제한 채 하나님이 너무나 일찍 지금 극단적인 그런 명령을 내리고 계신 건 아닐까요? 하나님은 어째서 가나안 족속들에게 이토록 아무런 기회도 주시지 않는 것일까요? 답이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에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자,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뭐라고 하셨냐면, 너희 이스라엘이, 아직 한참 남은 일이에요. 너희 이스라엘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할 텐데 너희들은 사 대, 그러니까 사백 년이 넘는 시간이 지나서야 다시 이 땅 가나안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겁니다. 왜요? 마지막 부분에 뭐라고 돼 있습니까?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가나안에 아직 죄악이 가득 차지 않아서, 다른 말로 어떻게 됩니까? 아직 그들의 죄악이 심판할 만큼 이르지 않아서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려 사백 년 동안이나 회개하고 돌아올 기회를 주고 계셨다는 겁니다. 더 이상 악이 차고 넘쳐서 도무지 소망이 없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주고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 때문에 이스라엘은 사백 년 동안 뭐 하며 살았습니까? 애굽에서 사백 년 넘는 시간 동안 종살이를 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나안 족속들이 더욱 악하고 더러운 우상 숭배자들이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기어이 가나안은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진노 속에 심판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두렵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일들은 이방 민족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위험하고 두려운 일입니다. 왜요? 그저 이방 민족들이 쓰러지고 진멸당하고 패망하는 그것만 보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그들의 죽음과 멸망을 보면서 뭘 깨닫게 됩니까? 우리가 비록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지만 이방인들과 같이 하나님을 떠나 패역한 삶을 산다면 이스라엘이라 할지라도 끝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다는 사실을 그들이 직접 눈으로 바라보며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여러분 잊으면 안 되는 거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두려운 일을 행하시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다 성경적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코로나가 창궐하고 전쟁이 일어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하는 그 모든 일들 우리는 해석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허락하시는 이 두려운 일들을 통하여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반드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찾아 복된 길을 걸어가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민족들이 진멸을 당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음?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 일은 무엇입니까? 눈앞에서 이 가나안 족속들이 진멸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지금 나의 적들이 무너지고 있구나, 내 원수들이 망하고 있구나, 죽어가고 있거나, 여러분 이렇게 기뻐하거나 즐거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들의 멸망과 그들의 죽음이 내게 주는 거룩함의 의미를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우리에게 넘쳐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은혜만큼이나 중요한 일이 있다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하나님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계획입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당신의 자녀로 이렇게 세우시고 성장하게 하시는 것, 이것을 우리가 동시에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의도도 동시에 우리를 통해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은혜나 사랑만을 생각하면서 마냥 좋고 행복하고 부드러운 인생, 형통한 인생만을 구하면 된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을 보면서 두려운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뜻이 무엇입니까? 경외 속에는 존경과 사랑도 들어있지만 두려움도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은 진짜 믿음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우리 주위에 또 두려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심지어는 내 원수에게 일어나는 무섭고 떨리는 일들도 있을 거예요. 그 일들을 바라보면서 기뻐하면 안 됩니다. 무감각하면 안 됩니다. 그 두려운 일들을 보면서 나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 모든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해석하며 더욱 하나님의 뜻 가운데 굳건히 서는 은혜가 우리에게 넘쳐날 때 그 두려움이 변화해 우리에게 복이 되고 능력이 되고 영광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없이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죄에 대한 두려움이 없이 그저 우리가 형통함만을 달라고 구하는 것은 사실은 여러분, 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도 두려운 일을 달라 이렇게 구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룩함이 없는 승리, 거룩함이 없는 부요함, 거룩함이 없는 형통, 거룩함이 없는 능력은 여러분 절대로 복이 아니라 오히려 저주요. 우리를 더욱더 빠르게 멸망의 길로 인도할 악한 도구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그 손길, 그 손길은 언제나 은혜와 사랑으로 넘쳐나지만 때때로 두려움을, 그 두려운 일들을 행하시는 그 손길, 그 손길을 우리가 잊지 말고 오늘 이 밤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찾고 구하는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세상을 또한 바라볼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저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 죄 때문이라고, 그 사람의 잘못 때문이라고, 당해도 싸다고 이런 마음이 아니라 그 두려운 일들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다면 우리의 두려움은 반드시 복이 되고 영광이 되고 승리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